자, 여러분 이제 조금 있으면 성탄절이에요. <clears throat> 이렇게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면 우리가 이제 트리에다가 여러 가지 작품들 이렇게 달잖아요. 장식품을. 이것도 이제 그 중에 하나로. 근데 저는 이게 수세미실로 사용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렇게 장식품으로 달다가 대부분 이제 뭐 재활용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장식품으로 충분히 쓰고 나서 이제 여러분들이 수세미를 사용할 수 있어요. 좀 수세미 쓰기 아깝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한 활용할 수 있게끔 우리가 만들어야 하니까 제가 그렇게 실용화를 시켜서 지금 이제 수세미실로 이걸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장식품을 하나 만들어서 이제 이렇게 트리에다가 각자 달아서 하고 또 성탄절 때 나누고 싶은 분들은 또 나누시면 좋잖아요. 우리 선물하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이제 오늘 이걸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천천히 따라서 해보세요. 이게 별로 많이 어렵지 않아요. 제가 좀 쉬운 방법으로 지금 이 작품을 뜰 거예요. 이 작품이 좀 깔끔하고 이제 괜찮으니까 이걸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우리가 이제 그냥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제 털이 없는 실로 제가 시작을 해볼 거예요. 일단은 우리가 이 대부분 아크릴 실은 이렇게 7호의 코바늘로 사용을 할 거고요. 이게 털이 없어도 아크릴 실은 맞아요. 수세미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니까 이제 처음 이렇게 7호 바늘로 사슬뜨기에서 원 만들 거잖아요. 자, 이렇게 보시면 사슬뜨기 고리 만들 거예요. <clears throat> 제 영상을 이걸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제 또 이 원 만드는 거 설명 안 하면 또 이제 만들기 불편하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처음부터 이렇게 고리, 이거는 고리라고 하고 지금부터 사슬뜨기를 숫자를 셀 거예요. 이렇게 하나, 그쵸? 두 개, 이렇게 걸어서 빼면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쵸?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동그랗게 처음 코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게 초록색인 진한 거라 좀 잘 안 보이실래나요? 여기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여기가 우리 처음 코라고 해요. 여기에다 아까 시작한 처음 곳에다 넣어서 자, 이렇게 쏙 빼면 동그랗게 여기 구멍이 생겨요. 자, 그리고 사슬뜨기를 하나, 둘, 세 개를 할 거예요. 그런 후에 요 원 안에다가 제가 15개를 만들 거거든요, 여러분. 이 원 안에다가 15개를 일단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한 번 감아 긴뜨기 또 혹시 모르시면 자, 천천히 사슬은 우리가 3개를 했어요. 3개를 했고 다시 한 번 감아서 이렇게 원 안에 넣어서 뒤에 걸 당겼죠. 그러면 세 가닥이 됐을 때 이거를 2개 빼고 2개 빼고, 그쵸? 이렇게 또 다시 감아서 이렇게 원 안에 넣어서 뺐어요. 이거를 세 올이 됐잖아요. 여기 보면 하나, 둘, 세 개. 이거를 한 번 감아서 2개를 빼면 또다시 바늘에 2개가 남아요. 이럴 때 다시 한 번 빼는 게 한 번 감아 긴뜨기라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기둥을 사용하는 분도 있고 안 사용하는 분들도 있는데 오늘 영상에는 제가 이걸 사용하지 않고 한 번 감아 긴뜨기, 이 한길긴뜨기만 15개를 일단 해볼게요. 여러분. 한 바퀴 제가 열심히 돌고 두 번째 단 올라가는 거 가르쳐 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제가 15개를 만들었어요, 여러분. 그러면 자, 보세요. 처음에 요 사슬뜨기 했던 요 부분 우리가 빼기로 했잖아요. 그러면 요 긴뜨기가 여기 보시면 여기 한길 긴뜨기, 여기 한 번 감아 긴뜨기가 있는 거예요. 그럼 요 끝에다가 여기다 넣어요. 바늘을. 그런 후에 자, 한꺼번에 쏙 빼면 그냥 동그란 동전이 됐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요거 잘 기억해 두셔야 되는 게 이따가 우리 중앙에 요런 방법으로 이게 붙여줄 거예요. 이게 반짝이는 실을 가지고. 그러니까 요 방법을 잘 이해해 놓으시면 좋아요. 그리고 우리는 높이를 하나, 둘, 세 개를 할 거예요. 그런 후에 한 번 감아 긴뜨기를 각자의 코에 두 개씩 넣을 거예요. 여기에. 그러면 이게 30코가 되겠죠. 우리 15개였던 게 30코가 되도록. 자, 보세요. 같은 코에. 그러면 지금 요거 기둥 안 쓸 거면 지금부터 여기 한 코 넣을 거예요. 한 번 감아 긴뜨기 제가 한 번 <clears throat> 넣었어요. 다시 감아서 한 번 더 같은 장소에 한 번 감아 긴뜨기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그런 후에 다시 감아서 바로 옆에, 그쵸? 지금 들어간 곳 옆에 보시면 여기 보이죠? 여기다 넣어서 또 한 번 감아 긴뜨기를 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한번 같은 장소에 넣어주라는 거죠. 자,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 각자 다 두 개씩 들어간 거 이렇게 보여요. 한 곳으로 들어간 거 이렇게 구멍에서 모여져 나왔죠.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한 줄을 다 빨리 돌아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다음 줄 빨리 배워보셔서 예쁘게 만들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설명을 드리면 저는 지금 이거를 이 털이 없는 실 한 가닥으로 했지만 여러분들이 일반 수세미에 이렇게 털 달려있는 실을 하실 때는 그거를 두 가닥으로 하셔야 돼요. 이제 두께가. 그리고 또 얇은 걸 원하시거나 그러면 나중에 또 따로 질문하시면 되긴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두 가닥으로 해줘야 저는 좀 두께감이 있어서 좋더라고요. 한 겹으로 해놓으면 이렇게 양면을 이중으로 이렇게 위 아랫면을 붙여줘야 좋거든요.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셔서 이렇게 단면으로 한 면으로 하실 땐 될 수 있으면 실을 이렇게 두 가닥 잡아서 그냥 뜨시면 되니까 그렇게 하시고, 한 면으로 하실 땐 이렇게 좀 도톰한 아크릴실로 쓰시면 좋으니까 그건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좋은 실들 고르셔요. 자, 이렇게 여러분 이제 한 코에 두 개씩을 넣어서 한 바퀴를 다 돌았어요. 그러면 아까처럼 똑같이 하나, 둘, 세 번째가 아닌 한길긴뜨기 여기 되어 있는 끝에다 넣어서 한꺼번에 또 쏙 뺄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이게 여기서 이제 우리 한번 주의해야 할 게 있어요. 뭐냐면 사슬뜨기를 하나만 해서 우리가 짧은뜨기를 할 건데요. 뒤집으세요. 왜냐하면 볼록한 면을 만들기 위해서 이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짧은뜨기를 각자의 코에 하나씩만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 또다시 옆에다 또 하나. 이런 식으로 짧게 짧은뜨기를 하나씩 전체를 다 돌아줄 거예요. 여러분 요거 간단하게 한 바퀴 돌린 후에 또 여러분들께 설명해야 될 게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거를 제가 빨리 짧은뜨기를 한 바퀴 돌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짧은뜨기를 한 바퀴 쭉 돌렸어요, 여러분. 그런 후에 요 마지막 요 끝에 조그마한 곳도 우린 짧은뜨기를 넣어줘야 해요. 여기 사슬뜨기 있는 곳이거든요, 원래. 여기다 넣어주고 나면, 자, 짧은뜨기와 짧은뜨기가 만나야 해요. 여기서 이렇게, 그쵸? 그러면 우리는 처음 짧은뜨기 있는 곳 여기다, 지금 보시면 사슬은 제가 요걸 뜨면서 감춰졌어요. 바로 옆에 코가 여기에 바로 있거든요. 여기 존재하고 있는 이 코, 그쵸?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이 짧은뜨기는 여기고 여기에서 끝난 것, 이게 아까 시작했던 곳이에요. 여기다 넣어서 우리 빼뜨기를 또 할 거거든요. 자, 보세요. 여기다 이렇게 쏙 빼뜨기를 했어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또 뭘 할 거냐면요. 사슬을 하나, 두 개만 하고 한 번을 감았어요. 그래서 여기 같은 장소에 지금 바로 짧은뜨기인데 위에다 넣지 않고, 여기가 주의하실 거예요. 위에다 넣지 않고 아래 코 있죠. 아까 긴뜨기가 있었던 코에 우린 다시, 그러니까 짧은뜨기를 한 곳에다 다시 넣어준다는 거예요. 그래야 이게 볼록하게 동그랗게 선이 생겨서. 그럼 여러분들 천천히 따라해 보시자고요. 위에 거에다 절대 뜨개질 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은 좀 전에 왜 뒤집었냐면 그것도 표시가 잘 나기 위해 제가 뒤집어 놓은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여기 보면 쏙쏙쏙 이렇게 되어 있는 곳에다 넣을 거예요. 자, 보세요. 한 번 감아서 바로 짧은뜨기 밑에 여기다 넣었는데, 자, 이렇게 넣어서 여러분 이걸 또 한꺼번에 뺄 거예요. 다시 보세요. 천천히 한 번 감아서 같은 장소에 또 두 개를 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한 번 더 넣어서 이렇게 했는데 이걸 또 한꺼번에 할 거예요.
다시 한번 여기 보세요. 이제 두 개 넣었죠. 그러면 이 옆에다가 또 제가 넣을게요. 이렇게 한 번 넣어서 한꺼번에 또 뜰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것도 규칙에 따라서 두 개 넣고 하나 넣고 두 개 넣고 하나 넣고를 할 거예요. 다시 설명드려 볼게요. 지금 이거는 한 번 감아 긴뜨기가 아니고 그냥 한길 긴뜨기라고 해요. 그냥 아예 한꺼번에 빼는 거. 이제 예전에 저기 하신 분들은 이거 중간 긴뜨기라고 표현하는 건데 이렇게 보시면 자 보세요. 우리가 한 번 감아 긴뜨기를 할 때는 이렇게 두 개 두 개를 나누지요. 이렇게. 근데 이건 그게 아니고요. 한 번 감아서 여기 코에 넣어 볼게요. 넣어서 뺐어요. 그런데 여러분 보시면 세 가닥이 있는데 이걸 한꺼번에 빼라네. 그쵸? 이렇게 이 무늬로 지금 할 거라고요. 다시 감아서 같은 장소에 넣어서 한 후에 한꺼번에 뺐어요. 그러면 두 개 넣고 하나 넣고 다시 두 개를 넣었어요. 각자의 코에 하는데 한 번은 두 개, 한 번은 한 개, 한 번은 두 개. 그쵸? 그러면 또 여기는 한 번 넣을 거예요. 그 다음에 또 두 개 넣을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제가 한 바퀴를 돌 건데 다시 보세요. 여기에다가는 하나만 해줄 거예요. 자, 쏙 빼서. 그 다음 코 바로 옆에 여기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다가는 하나 넣고요. 다시 감아서 또 한꺼번에 빼는 거 두 번 넣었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 지금 초록색이라도 보여요. 하나 넣어준 곳, 두 개 넣어준 곳, 하나 넣어준 곳, 두 개 넣어준 곳. 이 순서로 제가 한 바퀴를 빨리 짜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도 지금 우리 긴뜨기 이렇게 해놓은 데다 넣고 쏙 빼서 붙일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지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뒤집어 보면 어떠세요? 여기가 이렇게 볼록볼록하게 볼륨감 있게 나왔죠? 그러면 요게 이제 여기에서 끝내도 그닥 밉거나 그러진 않아요. 그런데 저는 이제 이게 조금 더 입체감이 있게, 물론 수세미실로 하면 이게 좀 더 도톰하겠죠. 근데 이것도 조금 예뻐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대로 제가 사슬은 하나만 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같은 장소에 넣어서 한 번 더 좀 헐렁하게 만들어서 똑같은 거를 다시 반복해 줄 거예요. 여러분들이 좀 전에 넣었던 같은 장소에 또 이렇게 두 번을 넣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그 옆에는 또 한 번을 넣을 거고요. 또 다시 다음 코에 두 번을 넣을 거예요. 똑같은 방법이니까 어렵지 않게 여러분들 해보시면 되고요. 잠깐 제가 뒤를 한번 볼게요. 왜냐면 여러분들 이게 과연 어떤 효과인가 보이시죠? 이렇게. 여긴 좀 낮고 높이가 지금 올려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만들기 위한 거니까 제가 빨리 돌아가고 마무리 작업을 또 해드려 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한 바퀴를 더 빨리 돌렸어요. 그리고 붙일 땐 똑같이 우리 빼뜨기로 붙여주는 거 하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이 실은 이렇게 좀 길게 빼서 일단 마무리를 이렇게 져놓을 거예요. 왜냐면 잠시 후에 이 실을 사용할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뒤를 보면 이제 이런 형태로 이게 조금 입체감 있게 동그랗게 나왔어요. 그러면 여기에다가 우리 이제 빨간색을 돌릴 건데 그거를 그냥 코바늘로 돌려주기도 하지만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좀 편한 거를 해드려 볼게요. 일단은 사슬뜨기를 뜰 거예요. 사슬뜨기를 뜰 건데 이 사슬뜨기 한 코씩 뜨는 거를 50cm 정도 제가 떴더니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를 코수를 세지 마시고 줄자로 50cm 정도를 한번 해보셔요. 어차피 그 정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는 우리가 어느 정도 당기느냐에 따라서 틀리니까 일단 제가 사슬뜨기를 50cm를 할게요. 그런 후에 여러분들 이걸 어떻게 사용하는지 가르쳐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사슬뜨기는 이제 50cm가 좀 넘어도 뭐 상관없겠죠. 일단 한참 떴더니 넘었어요. 그럼 여기다 끼울 건데 끼우고 나서 남는 거는 조금 풀러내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50 정도 하세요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그렇게 해보시도록 하고, 제가 지금 이제 거의 다 됐을 거니까 줄자로 재서 확인시켜 드릴게요. 일단 그리고 도지 바늘이 이제 우리 하나가 필요해요. 이걸 끼우기 위해서. 그리고 조금 있다가 이제 노란 색깔 중앙에 만드는 거 해드릴게요. 자, 보세요. 한번 볼게요. 줄자로 짠, 여기 보시면 요렇게 센티자로 이렇게 쭉 해서 보시면, 자, 이렇게 제가 뜬 게 50이 좀 넘었죠. 지금 보시면 60이 됐네요. 자, 근데 풀지 않고 이거를 해볼 거예요. 일단 어떻게 할 거냐면 요 끝을 일단 여기다 끼울 거예요. 자, 바늘에다 끼우고 여러분들 그냥 규칙적으로 요게 조금 이렇게 살짝 당기면 요거 같이 껴지거든요. 요게 조금 두터운가 봐요. 그럼 요 상태로다가 꼭 묶어줄 거예요. 살짝. 왜냐면 이게 풀릴지 모르니까 이렇게 살짝 묶어줄게요. 여러분. 한 번만 이렇게 해주면 풀리지 않아요. 만약에 이게 짧으면. 자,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제 꼭지점 아무데나 해도 상관없거든요. 자, 보세요. 여기 아래 여기다가 이렇게 코 보이시죠? 요 끝에 쏙쏙쏙 코가 잘 보여요. 아무 곳에나 이렇게 하나 찔러줬어요. 그쵸? 이렇게? 그러면 요걸 사선으로 우리가 만들어 줄 거라서 이렇게 하나, 여기 일직선이 되어 있는 곳이라고 생각하면 하나, 둘, 셋, 네 번째 정도로 갈게요. 이렇게 해서 살짝 이렇게 해줬더니 대각선이 살짝 되고 있죠, 여러분. 그쵸? 그러면 적당히 50cm라고 했으니까 요 정도 지금 있어도 될 것 같고요. 근데 제가 요게 조금 아까 샘플 냈던 것보다, 자 보세요. 요거보다 살짝 큰 것 같으죠? 이게. 그러니까 60을 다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게 불편하면 이렇게 쭉 빼서 잠시 갖고 있자고요. 그리고 자, 이렇게 끼웠어요. 그리고 나면 또다시 여기에 같은 일직선에다 이렇게 꽂아요. 그쵸? 여기 이렇게 직선으로 되어 있는 같은 코라고 생각하신 데도 꽂으세요. 그리고 다시 이쪽은 또 하나, 둘, 셋, 네 번째 정도에다 이렇게 꽂아주세요. 그렇게 하고 다시 이렇게 쭉 했더니, 물론 이 간격은 여러분들이 조금 촘촘히 하고 싶으면 촘촘히 하셔도 돼요. 근데 여기 4개 갔더니 좀 먼 것 같으네요. 자, 우리 같이 해보는 거니까 한 칸 더 덜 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잘못됐을 때는 다시 이렇게 수정을 하자고요. 이렇게 해서 한 칸만 여기서 보면 들어가 있는 빨간 거 들어가는 거 옆에 거 하나, 둘, 세 번째에다 넣었어요. 다시 풀렸어요. 묶었는데도 제가 이걸 조금 더 길게 남길 걸 그랬나 봐요. 자, 이렇게 해서 살짝 조금 더 묶어주고요. 자, 됐어요. 이렇게 하네. 자, 하나, 둘, 세 번째에다 다시 넣었어요. 이렇게 됐고요. 자, 이렇게 됐지요. 그러면 또다시 여기 위에는 일직선으로 그냥 쭉 여기서 위에서 숫자 세도 되죠. 하나, 둘, 셋, 네 번째, 다섯 번째 꽂았네요. 이상하게 요게 잘 안 맞죠? 요게 너무 불러놨나요? 제가 그럼 여기 다시 수정을 할게요, 여러분. 왜냐면 <clears throat> 저도 저거를 조금 전에 샘플 낸 건 좀 작게 하고 얘를 크게 냈더니 오차가 생겼어요. 제가 풀르니까 여러분들은 재밌으실지도 몰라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볼게요. 다시 한번. 만약에 요렇게 바늘에 껴서 하는 거 불편하시면 코바늘로 빼도 되니까 여러분들, 저는 이제 빨리 조금 하려고 이 바늘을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나중에 코바늘로 하셔도 돼요. 이렇게 묶어놓고 잡으세요. 여기서 하나, 둘, 그러면 네 번째 안 가고 세 번째까지만 갈게요. <clears throat> 이렇게 하고 하나, 둘, 셋, 여기에선 이렇게 네 번째 가지고요. 그것까지 포함해서 같이 밑에 게 코수가 작거든요. 하나, 둘, 세 번째 이렇게 하고요. 자, 이제 조금 잡힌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네 번째 이렇게 꽂아주고요. 또다시 여기선 하나, 둘, 세 번째 여기다 꽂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걸쳐지고 있죠. 사이사이 이런 식으로 만들어 드릴게요. 자, 이렇게 이거 초록 색깔 그냥 지나가셔도 돼요. 나중에 여기서 코 다시 잡아서 뜰 때 우리 사용할 거니까 그거 생각하지 않고 여기서 이따 코 짧은뜨기 뜰 거거든요. 이런 식으로 제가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끈을 이제 다 끼워서 아까 60cm 되어 있는 것까지 이렇게 해놨어요. 근데 여러분 요것도 제가 잠시 그냥 둘 거예요. 왜냐면 이따가 맨 끝에 우리 요거 리본 만들어주는 거 할 때 빨간색 다시 써야 해요. 그러니까 두고요. 일단 초록색으로 마감을 한번 해볼 거예요. 초록색으로 마무리 작업하고 일단 실을 끊을게요. 자, 보세요. 지금 같은 코에다 넣지 않고 바로 옆에 코에다 새로 코를 이렇게 만들어 줄게요, 여러분. 만들고 사슬 하나를 해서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짧은뜨기를 한 바퀴 돌아갈 건데요. 자, 보세요. 바로 옆에 코에다 넣어서 짧은뜨기를 하나 이제 떴어요. 그런데 여기 지금 끈이 끼워 있는 이곳은 그냥 건너가 줄 거예요. 근데 그냥 건너가면 여기가 줄어요. 그래서 우리는 여기 건너갈 때 사슬을 하나 해주고 하나 건너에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하나, 그리고 다시 두 개, 그쵸? 짧은뜨기는 이렇게 세 개를 했어요. 그러면 또 끈이 들어간 곳이 나왔어요. 이럴 때는 꼭 사슬을 하나 한 후에 하나 건너서, 그쵸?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한 바퀴를 쭉 돌아서 마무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짧은뜨기까지 다 돌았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 빼뜨기로 마감하면 이제 초록색은 다 끝났겠죠? 사슬 하나 이렇게 한 후에. 근데 이제 여러분들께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우리가 여기서 설명을 <clears throat> 해도 될지 모르지만 이제 일단은 여기서 시작하고 또 여러분들을 만났으니까 제가 해볼게요. 무슨 소린가 하면 이렇게 빼뜨기를 쏙 했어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여기서 사슬뜨기를 이렇게 해주면 여기가 이렇게 걸어져서 아무래도 밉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슬뜨기를 하고 그 옆에다 넣어서 또 빼뜨기를 해요. 그리고 다시 옆에다 넣어서 코에다 또 빼뜨기를 하면, 자 보세요. 여기에서 만약에 끊었다고 보시면 이 실을 이렇게 당겨주면 여기에 이렇게 걸쳐지는 현상에 마무리가 하나도 없거든요, 우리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짧은뜨기를 할 때도 아니면 긴뜨기를 할 때도 마무리할 때 이런 방법을 사용해 보시면 좋아요. 그리고 이 실은 그냥 그 장소에 다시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매듭을 져주면 이렇게 둘레를 아무리 봐도 이렇게 마무리해서 이렇게 걸쳐져 있는 실들이 없거든요. 그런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 저는 옆에 코로 빼뜨기 빼뜨기 간 후에 쑥 빼버렸다는 거죠. 그런 형태로 다른 데서도 제가 또 설명을 드리겠지만 그렇게 한 후에 여기에서 이제 안으로 우리 매듭 정리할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초록색이 많은 곳이니까 한번 잡아당기고 또 한번 살짝 걸쳐서 잡아당긴 후에 쑥 빼고 이거를 매듭 정리할 거예요. 자, 이렇게 정리됐어요. 그러면 좀 전에 빨간 실 우리 남겨놨었죠. 자, 여기서 보시면 이 아래 거와 함께 이렇게 빼뜨기로, 그쵸? 처음 아까 우리 사슬뜨기 있던 곳에서 빼뜨기를 붙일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런데 여기 보시면 좀 전에 우리 사슬뜨기에서 건너가서 했던 곳에다 우리 이제 리본 다는 걸 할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처음에 이렇게 짧은뜨기로 일단은 여기 매듭이 있어서 좀 보기 불편하시죠? 자, 이렇게 짧은뜨기를 이렇게 할 거예요. 그런 후에 사슬을 하나, 둘, 세 개를 하고요. 한 번 감아서 다시 같은 장소에 넣어서 우리 긴뜨기 한 번 감아 긴뜨기를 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한 번. 그리고 또다시 높이를 사슬을 하나, 둘, 세 개를 했어요. 다시 한 번 감아서 자 보세요. 어디다 넣냐면 이 사슬과 긴뜨기 사이에 있는 이곳에다 그냥 넣어줄 거예요. 여기다 다시 한 번 감아 긴뜨기를 또 하면 지금 두 개의 코라고 생각하는 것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리본의 넓이를 만들 거거든요. 자 보세요. 또 다시 하나, 둘, 세 개를 했어요. 한 번 더 요 사이, 긴뜨기와 사슬뜨기가 있는 이 사이에 이렇게 손을 넣어서 같은 장소에 이렇게 넣어줄 거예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보실 때 요걸 살짝 접어봤더니 리본이 조금 작은 듯해요. 세 번만 했더니. 그러면 여러분 다시 한번 이렇게 세 번 해서 한 번 감아 긴뜨기 하시면 이게 커지거든요. 이건 왜 설명드리냐면 여러분들이 리본의 크기를 작게 하고 싶은 분들, 크게 하고 싶은 분들 계셔서 작게 하고 싶은 분들은 3개만 할 것이고 저는 이게 조금 커졌으니까 하나, 둘, 셋, 네 칸, 네 단을 뜬 후에 다시 짧은뜨기를 이곳에 했어요. 자, 보세요. 이렇게. 그러면 한 곳에 이렇게 리본 형태처럼 이렇게 모양이 나왔어요. 사슬뜨기 한 번만 하면 이게 약해서 제가 이렇게 한길긴뜨기랑 합해서 한꺼번에 해줘 봤어요. 그러면 반대편도 똑같이 우리가 만들어야 하는데 그 반대편 거 하기 전에 우리는 여기 고리 있죠. 거는 고리를 한 12코나 이렇게 사슬뜨기를 할 거예요. 제가 빨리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2개. 그리고 나서 다시 같은 장소에 짧은뜨기를 할 거예요. 한 곳에 계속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짧은뜨기 이렇게. 그랬더니 이따 우리 잘 달 수 있는 이렇게 고리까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반대편 요거 했던 것처럼 사슬 하나, 둘, 세 개에서 우리 한 번 감아 긴뜨기 빨리 제가 하도록 할게요. 조금 한 번 했고요. 다시 두 번 했어요. 또 다시 자, 세 번 했고요. 하나, 둘, 셋. 이제 네 번 했어요. 끝났죠? 그러면 다시 이곳에 넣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한번 하고 여기선 바로 사슬을 한번 한 후에 자, 여러분 이렇게 끊어줄 거예요.
여기선 이렇게 한 후에 지금 보시면 이제 저는 이 바늘로 사용해도 되는데 집에 작은 바늘 있으시면 작은 바늘로 여기 마지막에 이렇게 여러 번 짧은뜨기 해놓은 뭉쳐있는 이곳으로 지금 이 매듭을 그냥 넣어주기만 이렇게 할 거예요. 같이 이렇게 해서 쑥 빼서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됐죠? 그리고 감춰준 거 잘라줬더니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이제 이 모양이 크리스마스 트리에 장식할 수 있는 이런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지만 그 중에 하나인 걸 만들었고요. 자, 여기 보시면 요 중앙에 우리 하는 거 할 건데 그거를 저는 이렇게 반짝이 실들로 했는데 여러분들 이게 잘 안 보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에 요 그냥 기본 노란 색깔로 시작했고 아까 여러분들 여기 조그맣게 중앙에 원했던 거 하세요 그랬잖아요. 그런데 자, 그 원처럼 또 크게 하면 너무 클 수 있으니까 자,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했어요. 그런 후에 여기 처음 코에 넣어서 똑같지요? 아까 했던 거랑 여기까지 다 같아요. 한꺼번에 뺐고요. 그런데 여기서 <clears throat> 이 긴뜨기 하나를 다 하면 너무 많이 차지하잖아요. 좀 작았으면 좋겠어요. 그쵸? 그러면 좀 전에 우리 배웠던 거 있어요. 사슬을 두 개만 하고요. 여기서는 한 번 감아서 원 안에 넣는 것까지는 똑같은데 어떻게 하냐면 한꺼번에 쏙 빼는 자, 그냥 긴뜨기를 한 거예요. 한 번 감아서 원 안에 넣어서 한꺼번에 쏙, 다시 감아서 원 안에 넣어서 한꺼번에 쏙. 요 방법으로 제가 이 원을 빡빡하게 15개를 넣어보고 끝내서 여러분들 여기다 다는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열심히 빨리 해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 15개 했고요. 아까 사슬뜨기는 그냥 건너가고 여기 그냥 긴뜨기 끝에다 넣어서 자 보세요. 쏙 뺄 거예요. 그런 후에 좀 전에 제가 가르쳐드렸죠. 사슬 하지 말라고 마무리할 때는. 그러면 바로 옆에다 또 빼뜨기를 쏙 할 거고요. 그리고 우리는 이 실을 붙여야 하니까 사용할 만큼 이렇게 살짝 끊어줄 거예요. 여기다가 달아줄 것만 있으면 되니까 많이 길진 않아도 되고요. 자, 이렇게 쏙 뺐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마무리 했어도 턱이 생기지 않게 됐고요. 자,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이렇게 바늘을 끼웠어요. 끼운 후에 여기 아무 곳에나 이렇게 달아주겠죠. 이렇게 보시면 여러분 한번 달아볼게요. 자, 여기다가 그냥 중앙에 바늘을 이렇게 살짝, 그리고 이거 촘촘히 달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 붕 떠 있는 게 예뻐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중앙에 다시 넣었고 반대편 대각선으로 이렇게 넣었어요. 그쵸? 그런 후에 또다시 중앙에 넣었고요. 그러면 자, 이쪽 끝에다 또 넣어줬어요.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가 결과적으로는 십자가 모양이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십자로 이렇게 만들어줄 거예요. 그런 식으로 붙여줘도 이게 떨어지지 않으니까 다시 중앙으로 들어갔고요. 여기서 또 반대편 여기까지 이렇게 달아줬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저는 촘촘한 게 좋아요. 그러면 다 촘촘하게 붙이셔도 돼요. 근데 저기는 이제 여기에 살짝 얹어놨다 생각하고 이런 식으로만 붙여줬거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다가 이제 요 끝에 바늘을 끼워서 이렇게 한번 살짝 감아주고, 그쵸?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홀 맺힌다고 하죠. 우리가 이렇게 한번 감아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쭉 뺐고요. 그랬더니 여기가 이렇게 됐고 반대편에다 또 한 번 더 이렇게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한 번 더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요 사이로 이렇게 넣어주면 여기가 숨겠죠. 자, 이렇게 해서 바늘 뽑아줬어요. 자, 그리고 우리 여기 잘라주면 이걸 일부러 빼기 전에는 얘들이 튀어나오지 않아요. 요것도 여러분들이 앞뒤가 없이 보기 싫어요 하면 여기다가 지금 노란 거 하나 해서 같이 양면에 달으셔도 되니까 그건 여러분들이 지혜롭게 한번 해보시도록 하고요. 저는 오늘 여기까지, 지금 요거는 수세미실로 제가 두툼하게 만들어 봤던 거고 요거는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들 여기까지 오늘 고생하셨습니다.